여러분, 창현 오빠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강화 좀 해줘야 되는데 사실상 발락 은카가 제일 좋다고? 발락, 와 근데 이거 17억인데 재료비가 안 되는데? 아, 내 거 강화할 게 없어. 나 지금 다 오카 그거라 하루에 3번까지밖에 못하니까 내가 봤을 때는 뭔가 강화 한번 하면 좋긴 한데 주공 포그바 은카? 돈 대면서 이득 볼 거는 비에이라밖에 없다고? 한번 해볼까? 2카부터 한번 해봐. 조져. 자, 가자! 자, 강화 이벤트니까 그냥 조져볼게 한번. 씨부레 3카부터 가야 된다고? 아니 2카부터 가라며. 아니 2카부터 가라며. 나 이걸로 진짜 이득 보자. 진짜 강화 장사의 끝판왕 보여줄게. 강장의 끝판왕. 일단 3카는 쉽게 될 거야 원래. 그렇지! 이게 바로 강화의 신. 야, 그 다음부터 비싸. 이제부터 레전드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걸로 갈게. 오케이. 자, 한번 가볼게. 강화의 신 느낌으로다가. 아, 4카가 돼야 되는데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? 아, 될 거야. 나는 킹창수르니까. 제발. 제발! 됐다. 아, 저 한 번 남았네, 그러면. 일단 그러면 얘를 다 사서 비에라를 다시 갈까? 얘들아? 그게 낫겠지. 일단 얘를 팔고 비에라를 다시 가. 아니야? 하도돈 갈까? 하도돈? 얘들아, 하도돈. 하도돈은 재료값 8억이라고? 아, 3억밖에 안 남는데. 아, 그러면 일단 보아탱을 붙여서, 아, 그럼 보아탱 하면 끝이잖아. 포그바라고? 보아탱이야, 포그바야? 포그바 너무 비싼데? 보아탱 손해라고? 포그바 한번 고! 아, 나 모르겠다. 씨, 어차피 나 지금 돌이킬 수 없어. 아니, 이거 풀칸도 아니야. 씨발, 어떡하지? 아니, 잠깐만. 야, 이거 포그바 붙여도, 잠깐만, 본전 아니야? 뭐야? 나 21억 있었는데? 아니, 뭐냐, 이거? 붙여봐야 도돌이표인데? 아, 나 진짜 어떻게, 이거 포그바가 개이득이라며. 아, 또 속았네, 또 속았어, 진짜. 나는 오늘만 보면 사는 남자니까 여러분들 내일만 보면 살죠. 오늘만 보면 사람들이 얼마나 그지 같은지 보여줄게. 금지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을게. 나하고 원빈하고 같은 그 원빈 형님하고 같이 그 같은 원식이기 때문에 먼 친척이거든? 진짜 원빈 원창연 진짜 가족끼리 진짜 아저씨 그 영화에서처럼 진짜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. 가자, 원빈 형님 가자. 나하고 닮았어. 원빈 원창연. 제발! 원빈! 원창연 가족이야!
잠깐만. 나 1억 6천 됐는데? 아, 씨발, 21억 있었는데. 거주원 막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린 마드림 앤더러마 레이미 세루누 에이비 툴리미. 구단 가치가 400억이었을 때가 있었단 말이다. 개씨부레. 나도 400억이었을 때가 있었단 말이다. 씨부랄 거. <laughs>